은총을 받는 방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죠? 착하게 살아가는 것들, 이런 것도 포함이 되겠지만 교리 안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 은총을 얻는 방법 무엇이 있습니까? 두 음절로 되어 있는데 바로 기도죠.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하느님께 간절히 청하는 게 기도일까요? 물론 그것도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본질이 중요하다는 거죠. 루카복음 십일 장에서 아주 유명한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꾸준히 절실하게 청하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죠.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기도에는 아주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가 복음을 접할 때 또는 다른 구약 신약 성경을 접할 때에도 꽂히는 것이 따로 있죠. 내게 필요한 말씀들, 내게 깊이 와닿는 말씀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일단 기도라는 것은 절실해야 됩니다. 문을 두드리는데 언제까지 두드린다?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측면에서 말씀하셨지만 결국은 열리게 될 거다. 그리고 구하게 될 거다. 얻을 것이다. 그러니 어떻게 해라? 받을 때까지 하느님께 기도해라. 그래서 우리는 끈기를 가지고 절실하게 기도를 합니다. 그럼 언제까지요? 죽을 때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이것이 참 쉽지가 않아요. 절실함이 무엇인지를 일단 깨달아야 합니다. 기도라는 것은 하느님께 전해질 때까지, 문을 두드린다는 것은 문이 열릴 때까지 하는 거죠. 문이 부셔질 때까지 두드리는 겁니까? 열릴 때까지 두드리는 겁니까? 열릴 때까지 두드리는 거죠. 그렇다면 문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두드리는 것을 안에 있는 분이 알아차리셔야 됩니다. 와서 열어주셔야 한다는 거죠. 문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뭔가를 구할 때도 내게 주어지거나 찾을 때 얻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할 때 나에게 주시는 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기도라는 것은 내가 무엇을 청하는지 끊임없이 이루어질 때까지 청하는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가, 기도의 대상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관계라고 부르죠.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백만 원만 주세요, 백만 원만 주세요. 며칠을 해야 백만 원 주죠?
계속하면 어떻게 돼요? 신고당해요. 그러나 가족이라든지 나를 정말 아껴주는 사람한테 가서 말한다면 언젠간 줄 수 있겠죠. 이런 확신이 있는 관계라는 것은 다르다는 겁니다. 하느님께 기도하면서 하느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기도라고 할 수 없다는 거죠. 절실함이란 무엇입니까? 안에 있는 분이 문을 열어줄 수 있다라는 확신이 생기는 관계, 그 안에서 우리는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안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문을 두드린다? 그것은 위험한 행위라는 거죠. 그래서 문을 두드리고 열릴 때까지 두드린다는 것은 문을 열어줄 분이 누구신지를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천구백삼십이 년에 샌프란시스코에서 빌 포터라는 사람이 태어납니다. 뇌성마비에 걸렸어요. 말도 어눌하게 합니다. 한 손은 제대로 펴지도 못해요. 등은 굽어 있습니다. 다리 한쪽은 비틀어져 있어요. 제대로 걷지를 못합니다. 대학을 졸업했지만 취직을 할 수가 없어요. 아무도 글을 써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옆에 있는 어머니는 그를 지지해줘요. 우리가 끝까지 노력한다면 분명히 길이 있을 거야. 하지만 일자리는 쉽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와킨스사에서 영업사원을 구한다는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하게 돼요. 하지만 영락없이 떨어지고 맙니다. 더 이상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찾아가요. 저를 써주십시오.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아무도 원하지 않는 곳으로 저를 보내셔도 됩니다. 와킨스사에서는 어차피 아무도 가지 않으니까 밑져야 본전이죠. 이 사람을 쓰기로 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돌아다닙니다. 영업사원이었기 때문에 상품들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보여줘요. 그런데 사람들은 선입견을 갖습니다. 장애인이 와서 물건을 보여주니까 그 물건을 신뢰하지 못해요. 때로는 동정하는 마음으로 몇 푼 쥐어주지만 그가 원하는 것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선입견이나 고정관념, 편견을 가지고 있죠. 그것이 선입견인지 알고 갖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내 앞에 나타났을 때 그 사람의 외적인 모습도 우리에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살 때 브랜드를 따져요, 안 따져요? 따지죠? 그럼 브랜드라는 것은 무엇이죠? 내가 써보지 않았는데 이전에 썼던 경험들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무엇입니까?
이것도 선입견일 수 있죠. 이것도 편견일 수 있습니다. 우린 그렇게 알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뭔가 잘못을 했을 때 실망합니다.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럴 수 있지? 이것도 무엇입니까? 이것도 일종의 편견이나 선입견일 수 있다는 거죠. 이거를 일일이 구분해가면서 우리가 갖지 않아요. 즉 앞에 있는 장애인을 보면서 사람들은 동정을 할지언정 그를 믿지 못합니다. 그를 믿지 못하니 그가 가지고 온 제품도 믿지 못하는 거죠. 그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은 팔러 온 거잖아요. 그런데도 물건과 그 사람을 동일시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쉽게 무너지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문전박대를 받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포기하지 않아요. 하루 또 하루 여덟 시간씩 십일 킬로미터를 걸어 다니면서 문을 두드립니다. 문에서 그 다음 문으로. 벤치에 앉아서 어머니가 사주신 샌드위치를 먹는데 거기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앞면에 인내하라, 뒷면에는 끝까지 인내하라 쓰여져 있습니다. 더 이상 길이 없잖아요. 이거 아니면 할 것이 없습니다. 어머니의 말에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또 문을 두드리죠. 그렇게 이십사 년을 두드렸다고 합니다. 변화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을 수밖에 없죠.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은 한 번에 열리지 않습니다. 그것을 기대하는 것도 문제라는 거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흐름이라는 것이 있어요. 쌓여져 가는 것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매일매일 문을 두드리니까 처음에는 뇌성마비에 걸린 장애인으로 보았지만 그 다음에는 어때요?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지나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매일매일 문을 두드립니다. 그것을 엽니다. 이제는 관계가 바뀌어가는 거죠. 아는 사람이 됩니다. 어느 날 아침부터 생각을 해요. 오늘은 몇 시쯤에 오려나? 대충 예상한 시간에 또 문을 어김없이 두드립니다. 무엇이 쌓여갈까요? 신뢰가 쌓여갑니다. 그러다 보면 하루쯤은 물건을 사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마음이 들었든 동정의 마음이 들든 아니면 미안한 마음이 들든 물건이 필요하든 어쨌든 샀어요. 이 물건이 괜찮습니다. 때로는 괜찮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거기에, 거기에 대해서 아, 이게 뭐냐 라고 불평을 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하면서 가져갑니다. 더 좋은 것을 또는 그것을 완벽하게 교환해서 가져다 줍니다. 이런 것들이 경험이 되는 거죠. 처음에는 고정관념에서 그 사람을 장애인으로 봤지만 그 다음에는 어때요? 친절한 사람, 끝까지 책임을 져주는 사람, 여지껏 어떤 사람도 이렇게 오랫동안 친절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나면 여러분들 집 앞에서 두드리는 사람이 있다면, 물론 요즘에는 시대가 함부로 두드리면 안 되지만 이 시대는 언제였어요? 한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그럴 때였겠죠. 누가 문을 두드린다면 며칠 만에 물건을 사시겠습니까? 매일 두드리면. 왜 대답을 안 하신대요? 한 일 년? 일 년 동안 두드리면 한 번도 안 사실 분. 독하신 분들이죠. 아마 일 년을 두드리면 수세미 하나라도 사지 않겠습니까? 그게 인간의 마음이라는 거죠. 고정관념이 무너집니다. 왜? 매일매일 두드렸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후에 이 사람은 이백오십사 년의 전통을 가진 와킨스사에서 올해 최고의 영업인으로 뽑혔다고 하고 이것은 아직까지도 깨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정도 말씀을 드리니까 아 그래, 절실함이란 이런 것이구나. 영화로도 만들어졌죠. Door to Door라고 문에서 문으로 매일 두드린 그 사람에 대해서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 끝까지 두드리면 열릴 것이지. 그러니까 몇 년 두드리자? 이십사 년. 이게 쉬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요, 이십사 년을 내다본 게 아닙니다. 그저 매일매일 살아갈 뿐이었죠. 무엇이 힘이 되었습니까? 어머니의 말이 힘이 되었다는 거죠. 인내하라, 끝까지 인내하라. 그리고 할 수 있는 것이 그것뿐이 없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결과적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죠. 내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께 절실히 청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은 하느님이 아시고 내가 아는 거죠. 기도에 있어서 최선은 무엇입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이 평가하는 게 아니죠. 하느님이 아시고 내가 아는 겁니다. 하느님께 청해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것은 이미 청하면서도 간절함이 떨어지는 거죠. 예수님께 치유를 받은 사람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하신 경우가 여러 경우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나병 환자의 경우죠. 나병 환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듣고 이분이 나를 치유해 주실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희망을 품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 나아가는데 어떻게 하죠? 저 멀리에서 예수님께 소리 질렀다면 예수님이 모르셨을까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조용히 옆에 가가지고 예수님, 예수님, 저를 좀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다면 안 될까요? 이 사람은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서 예수님께 달려갑니다. 이 행위는 어떤 행위죠? 자살행위예요. 나병 환자가 공공연하게 사람들 앞에 나타난다는 것은 돌 맞아 죽을 각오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사람 무엇을 보았죠? 자기에게 돌을 던질 사람들을 보지 않았습니다. 누구만 봤습니까? 예수님만 바라봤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께 달려나갑니다. 여기에 포함된 게 뭐죠? 그래, 돌에 맞아 죽어도 좋아. 내가 저분께 갈 수 있다면 하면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간 겁니다. 이것이 그 사람의 최선이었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하면서 무엇이 최선인지 하느님이 아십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죠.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리라는 것은 일방적인 고집이 아닙니다. 안에 있는 분이 열어줄 때까지 그 마음을 내가 듣고 그분께 청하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이것뿐이라면 최선을 다하는 거죠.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는 희생하려고 하지 않아요. 남 탓만 합니다. 우리 가정은 왜 이 모양 이 꼴이지? 하면서 본인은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진정한 기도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가정의 평화가 오기를 바란다면 나부터 들어줘야 합니다. 나부터 고집을 내려놔야 한다는 거죠. 내가 열심히 일해서 성공하기를 바란다면 어떻게 돼요? 끊임없이 아이디어를 생각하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나머지는 하느님께 맡기는 거죠. 근데 편한 걸 선택합니다. 기도가 제일 편하거든요. 기도는 가장 힘들 수도 있고 가장 편할 수도 있어요. 무거운 짐은 누구에게? 하느님께. 그리고 나는 편한 것만. 자존심도 하나도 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뭐가 잘 되기를 바란다면 이미 누가 알고 있죠? 그 기도가 최선이 아니라는 것을 누가 알아요? 물론 하느님이 아시지만 누가 알아요? 내가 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이 기도가 힘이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는 이미 내가 알고 있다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기도는 하느님께 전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최선을 다할 때 더 좋은 것을 얻을 수 있고 그렇게 얻어진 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대충 기도했는데 이루어진다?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될지 독이 될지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거죠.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사랑하시는 하느님께서 그럴 때 주신다는 것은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뭐든지 때가 있다라고 하죠. 내가 기도하는 것이 이루어질 때는 언제입니까? 마음을 다할 때, 최선을 다할 때. 그럴 때 우리는 뭔가 깨닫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일상생활하면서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그렇지 않습니까? 진짜 절실할 때 소중함을 깨닫지 않아요?
그럴 때 내 마음도 바뀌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기도의 최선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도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런 최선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병들었을 때, 마음의 상처가 깊을 때 알면서도 그렇게 하지 못해요. 인간은 그런 존재입니다. 하지만 힘들어도 할 때가 있죠. 아주 힘든 일을 하면서 어떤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나는 매일매일 이렇게 힘든 일을 해야 되지? 이러다가 죽는 게 내 팔자인 건가? 하면서 힘을 내지 못하니 어때요? 일은 더 힘들죠? 근데 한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게 이런 일자리가 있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가. 오늘 이렇게 일하면 또 우리 가족을 먹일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뭘 생각했죠? 중노동을 생각합니다. 맨날 힘들어 죽겠다는 거죠. 그러나 두 번째 사람은 어떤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렇게 고생하지만 누구를 먹일 수 있다? 가족들을 먹일 수 있다라는 거죠. 일을 생각하지 않고 가족들을 생각했습니다. 이럴 때 힘이 생긴다는 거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보좌신부 생활할 때 정말 대단한 할머니를 뵀어요. 이 할머니는 거의 구십, 팔십구 세 이런 분이었습니다. 근데 손주들을 키우는 분이었거든요. 자식들이 다 죽었대요. 이 손주도 그냥 손주가 아니라 그냥 이게 있잖아요. 이게 아들의 자식이 아니라 손주의 자식 뭐라고 하죠? 증손주. 근데 손주들도 다 죽은 거야. 얘네 둘만 남았어요. 초등학생인가 그랬는데. 근데 할머니랑 같이 사는데 이 할머니가 굉장히 팔팔하십니다. 제가 어느 날 여쭤봤어요. 할머니, 할머니 어떤 일 하십니까? 그랬더니 그때 제가 있던 본당에서 롯데 뭐 있잖아요. 이렇게 애들 노는데 그 큰데 롯데에서 만든 무슨 월드 있죠? 여기에서 청소 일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 나이인데 써주십니까? 그랬더니 아는 사람 아는 사람에서 들어갔대요. 버스 타고 가서 일하고 온다는 거죠. 그리고 봉사활동도 하십니다. 제가 여쭤봤어요. 아니 허리도 거의 꼬부라져가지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시는데 왜 봉사가 이렇게 어, 힘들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누우면 못 일어나요. 일을 해야 되는데 근데 내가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손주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쉴 수가 없어요. 신부님 늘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서 만날 때마다 늘은 아니지만 이 소주를 병에 넣어가지고 가방에 넣어갖고 가지고 다니면서 잔까지 갖고 다니십니다. 그래서 그분 만날 때마다 제가 피했어요. 왜? 만나면 달려와가지고 소주 잔을 내밀고 소주를 따라주시는데 중요한 건 이게 언제적 소주인지 모르겠어요. 왜? 계속 그 소주 같아. 하루만 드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분은 왜 살아가죠? 손주들 때문에 살아가는 겁니다. 사람은 그래요. 내 마음속에 이유가 생기잖아요. 그럼 하게 됩니다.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힘드냐 힘든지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본인이 의미를 갖게 되면 한다는 거죠. 우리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것은 그에 대한 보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희망이라는 것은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기대가 없으면 희망은 생겨나지 않아요. 하지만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즉 기대와 믿음이 합쳐져서 희망이 생긴다는 거죠. 내가 아무리 해도 아무 소용없어. 그러면 사람은 최선을 다하지 못합니다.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죠. 그러나 내가 최선을 다하면 반드시 이루어지지. 기도에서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기도의 대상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누구한테 기도하는지, 누구한테 기도하죠? 일 번 신부님, 이 번 수녀님, 삼 번 사장님, 사 번 하느님. 어, 문제가 너무 어렵죠. 하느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사랑하시는 분이다. 이거를 알아야죠. 그럼 하느님 언제 만날 수 있죠? 거룩한 미사 안에서, 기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자꾸만 자꾸만 그러다 보니까 확신이 생깁니다. 그래, 언젠진 모르지만 내가 최선을 다할 때 때가 되면 하느님께서는 분명히 주신다. 누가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청해야 되겠다 하면서 그분을 신뢰하는 거죠. 판단하지 않는 겁니다. 끊임없이 노력하면서 나머지는 맡기는 거죠. 언제만 살아가면 돼요? 지금만. 예수님께서는 이전에 어떤 기도를 알려주시죠? 주님의 기도를 알려주십니다. 주님의 기도의 핵심이 뭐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시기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하면서 뭘 청해요? 일용할 양식을 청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물론 모든 부분이 중요하지만 그럼 왜 일용할 양식을 청하죠? 그럼 내일은 어떻게 해요? 내일도 일용할 양식을 청하면 돼요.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분은 일용할 양식을 청할 때 주시는 분, 무슨 얘기예요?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 이걸 잊으면 안 돼요. 주님은 어떤 분이시다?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고 언제 필요한 걸 주신다? 지금 필요한 것을 주신다는 거죠. 이걸 알면 얼마나 든든합니까? 늘 나와 함께 하시는데 여러분들은 미사에 참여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생각 하십니까? 이 순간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신다. 이런 느낌을 갖는다면 우리는 어때요? 듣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내 옆에 주님이 계신데 어떻게 내 기분대로 살아가겠습니까? 이게 최선이라는 거죠. 하느님께 뭔가를 청했다면 지금 이 순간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바로 최선이라는 거죠. 근데 하느님께 청할 때만 밤샘 기도하고 평상시에는 말씀을 듣지도 않고 자기 뜻대로 살아간다면 최선이에요, 아니에요? 이건 최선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기도는 무엇이 중요하다? 대상이 중요하고 절실함이라는 것은 관계 안에서 듣는 마음을 가지고 그분이 원하신 대로 지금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럴 때 문이 열리게 된다는 거죠.
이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청하기도 전에 알고 계신 주님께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한다? 어떤 마음으로? 그래서 듣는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문이 언제 열립니까? 내가 듣고 실천할 때. 하느님께 청하기만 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하느님께서 바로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듣도록 하세요. 하느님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기도한 거 알아들었어. 그런데 먼저 이걸 해. 화해해라. 용서해라. 사랑해라. 힘을 내라. 네 자존심을 내려놔라. 말씀하시는 게 들려요, 안 들려요? 들립니까, 안 들립니까? 들립니다. 그럴 때 내 절실함이 하느님께 정해지는 거죠. 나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하느님께 바라기만 한다면 그건 참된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어떤 사람에게? 듣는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느님께서는 주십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는 내가 간절히 바랬기 때문이 아니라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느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그러니 듣는 마음으로 하느님께 청하면서 모든 것을 맡기고 지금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